잔잔한 바닷가에 가는 거야. 내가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생겨. 계약을 하든 뭘 하든 내 문서가 생겨요. 그리고 인연운도 상승해요. 아유, 봄바람이 살랑 불 때 생기면 참 좋을 텐데. 이게 새로운 일의 성취, 새로운 일의 시작. 이제 골머리 아프신 일들이 해결이 돼요. 가족 간에 뭐 본다 안 본다 이런 것 같으면은 그게 어떤 식으로든 좋은 쪽으로 직업의 운이에요. 이제 문서의 정리수, 구설을 조심하셔야 돼요. 주변 사람들이 올해는 나를 시기를 하는 해가 될 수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토끼띠, 토끼띠 좋지. 호랑이가 없으면 토끼가 왕이야. 올해 운이 그래요. 내가 제일 잘 나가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서든 내가 안정이 되고 빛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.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요. 오, 정묘생. 올해는 내가 그동안에 모진 풍랑을 만나서 힘들었다면은 올해는 내가 잔잔한 바닷가에 가는 거야. 풍랑을 다 헤쳤어. 그럼 뭐야? 이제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잖아. 멋진 항해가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. 얼마나 좋아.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많이 알아줘. 도와줘. 그리고 내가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생겨. 그게 뭐야? 운이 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동안에 물론 준비는 해왔어요. 노력도 해왔고, 근데 그 빛을 발하는 시기가 올해다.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어떤 계약을 하든 뭘 하든 내 문서가 생겨요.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돼요. 그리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져요. 그리고 인연운도 상승해요. 아유, 봄바람이 살랑 불 때 생기면 참 좋을 텐데 가을 가면 생기겠네요. <laughs> 아, 을묘생분들도 이제 올해 운이 굉장히 좋은 쪽으로 가고 있어요. 벌써 좋아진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. 이게 새로운 일의 성취, 새로운 일의 시작, 어떤 일의 결과물, 내가 그동안에 노력해왔던 게 있다면 그게 새로운 사업으로든 뭐든 내 눈앞에 딱 보여요. 안정이 되어 가는 거죠. 그리고 내가 신분 상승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올해는 재물운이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니까 뭐 주저하지 마시고 문서나 어떤 투자할 일이 있으시다면은 하세요. 올해는 운기가 나를 도와주는 운으로 돌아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밀려나지 않고 나를 안아주는 해운년이 될 거니까 저는 잘 생각하셨으면은 시작을 해도 된다고 봅니다. 계묘생분들은 첫째 좋은 일이 이제 골머리 아프신 일들이 해결이 돼요. 가정에서 막 부모님 재산 가지고 막 싸우고 뭐 돈 늘 그런 문제야. 금전, 땅 뭐 이런 문제. 그런 문제라면은 송사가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해결이 됩니다.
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가족 간에 뭐 본다 안 본다 이런 것 같으면은 그게 어떤 식으로든 좋은 쪽으로 매듭이 지어져요. 그리고 어떤 일 쪽으로도 내가 기존에 해오던 일이 아닌 새로운 일로 가실 수가 있어요. 특히나 좋은 게 직업의 운이에요. 그리고 이제 문서의 정리수, 투자운은 하반기에 있어요. 찬바람이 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내년이 좀 더 나으실 수도 있고. 72세 신묘생 분들은 구설을 조심하셔야 돼요. 주변 사람들이 올해는 나를 시기를 하는 해가 될 수 있어요. 왜? 내가 너무 빛이 나니까. 그러니까 누구와 입설 구설이 나지 않게 그냥 내 입을 닫고 길을 나가라. 그게 조금 지나가면 그게 좋은 쪽으로 나한테 돌아올 수 있는데 내가 싸워서는 나한테 마이너스야. 내가 안 좋아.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건강도 크게 유의하시지 않으셔도 크게 나쁘실 것 같지는 않고, 가정에서는 부부간에 약간 다툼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자식 문제로. 그 부분은 조금 한 발짝 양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큰 일은 안 생기는데요. 싸우시면은 그렇잖아요. 마음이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이제 그동안에 뭐 어떤 금전에 좀 문제가 뭐 자식 간이든 뭐든 요즘은 또 살아서 그런 분들이 많이 하잖아요. 그런 뭐 이렇게 돈 많으신 분들은 그런 문제도 크게 잡음 없이 다 좋게 하실 수 있는 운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도 되고 내 자손한테도 내가 뭔가를 줄 수 있는 해운년이 올해가 될 수 있다. 네, 감사합니다.